왔습니다. 왔다. 왔습니다. 26cm. 안녕하세요, 히트원입니다. 오랜만에 볼락낚시를 나왔습니다. 그간 일도 조금 있었고 날씨가 많이 안 좋았었습니다. 날씨가 좋은 날보다 안 좋은 날이 많아서 낚시할 여건이 많이 안 됐었습니다. 오랜만에 나온 만큼 멋진 볼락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요즘 날씨가 좀 추웠다 따뜻했다를 반복하긴 하는데 그래도 기온이 겨울 기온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직 봄 기온도 아니지만 겨울 기온도 아닌 조금 어중간한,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봄에는 조금 달라지겠죠. 볼락들이 달라질 거라 기대를 합니다. 겨울 볼락 시즌은 큰 재미는 없었는데 그래도 재미가 없었어도 그 속에서 재미를 찾아서 나름 즐겁게 볼락을 잡았는데요. 봄은 더 좋을 거라 봅니다. 더 좋아지겠죠. 왔습니다. 입질을 시원하게 해주네요. 오랜만에 손맛 좋습니다. 요거 27cm 나가네요. 3cm만 더 크면 왕사미입니다. 30대에서 보자. 역시 꾼은 바다에 있어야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저거 한 마리 걸었다고 기분 자체가 달라지네요. 겨울철 볼락낚시가 정말 힘들었었는데요. 딱히 한 패턴의 볼락들이 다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패턴을 바꿔주면서 볼락을 찾아야만 그런대로 마리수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. 한 패턴에서 다 물어준다면 참 좋은데 패턴이 자꾸 바뀌면 볼락 낚시가 쉽지가 않죠. 그래도 울릉도는 한 마리 한 마리가 사이즈가 괜찮기 때문에 손맛이 좋아서 그렇게 마리수를 안 하더라도 손맛 봤다 하는 느낌이 드는데 오늘도 마리수는 안 나오겠지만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.
오늘도 역시나 쉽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한 마리를 잡아서 손맛을 봤기 때문에 재미는 있습니다. 왔다. 재미있다니까 바로 와주네요. 박지 마라. 박지 마라. 요 놈은 26cm입니다. 어렵지만 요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나와주니 재미있습니다. 30대에서 보자. 입질하는 걸로 봐선 정말 시원시원하게 입질을 해주는데 마리수가 그만큼 안 받쳐줘서인지 그렇게 막 퍽퍽 하는 건 없습니다. 역시나 첫 번째 올라왔던 볼락이랑 두 번째 올라왔던 볼락 무는 수심층이 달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입질했던 패턴으로 공략을 하는데도 반응이 없네요. 계속 새로운 패턴을 찾는 게 아무래도 조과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야, 요놈도 26cm입니다. 요놈은 입질이 시원하진 않았고요. 살짝 물고 늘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. 30대에서 보자. 여기 앞쪽에 계속 밑걸림이 생기는 여가 하나 있습니다. 그 바로 뒤쪽에서 살짝 물고 늘어지는 느낌 왔습니다. 이제 피딩인가? 왜 잘 올라오지? 적응 안 되는데. 오, 박지 마라. 박지 마라.
요놈도 26cm. 요놈은 갈볼입니다. 이때까지 다 청볼이 올라왔었는데 요놈은 갈볼이네요. 이제 먼 곳에서 살짝 핀 느낌이 있습니다. 초반에는 가까이 왔을 때 다 바이트가, 오, 박았다. 오, 바이트가 있었는데 지금 두 번은 멀리서 다 바이트를 했습니다. 요것도 26 갈볼입니다. 활성도가 살아나는지 바로바로 물어주네요. 30대에서 보자. 이 정도로만 볼락들이 반응을 해주면 오늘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연타로 3마리였나? 나오다가 오늘 괜찮겠다라는 느낌을 딱 받는 순간 안 나와버리네요. 캐스팅볼로 먼 곳을 공략하겠습니다. 오늘 한 타임? 한 타임이겠죠. 한 타임에 잠깐 잘 올라와주고 계속 패턴을 바꿔가면서 탐색을 하는데 전혀 반응을 안 합니다. 오랜만에 나와서 손맛 본 거는 좋은데 아까 잘 물어줄 때 살짝 마리수 욕심이 났었는데, 역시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. 볼락들이 입을 완전 닫아버린 듯한 느낌입니다. 왔다. 오. 이대로 못 잡고 집에 가나 했는데 그래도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이야, 요거도 26cm입니다. 또 안 잡히다가 한 마리 또 나와주니까 좋네요. 오늘 오랜만에 볼락 손맛을 재밌게 봤습니다. 오랜만에 볼락 낚시라 손맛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